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월 25일 일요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이룬다. 기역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빌립보서 2장 14절 15절 말씀. 생각할 문제, 구원은 어떻게 받는가? 바울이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한 것은 무슨 뜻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성경의 분명한 원칙은 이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책, 그것이 성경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죽어가는 우리를 구원받게 하기 위하심입니다. 구원에 대하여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로마서 3장 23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수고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절망입니까? 그러나 감사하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죄값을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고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10절은 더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인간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구원은 하나님의 사역이며 우리 스스로는 그 어떤 공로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믿음 자체도 성령의 역사를 통해 이루어지는 선물입니다. 우리 자신 행위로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듭남을 통해 우리를 영적으로 새롭게 창조하시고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옳은 것을 선택하고 유혹을 이기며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우리의 의지의 힘을 더해 주십니다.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값은 사망이어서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마땅히 죽어야 하지만 예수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받는 것인데 빌립보서 2장 13절에 12절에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하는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여기서 구원을 이루라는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올바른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죄값을 받는 칭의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갚아주심으로 죄의 결과로부터 우리는 용서받고 구원 얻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 올바른 관계를 유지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을 성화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하는데, 아는 것이란 마치 남녀가 결혼하여 부부가 되어서 서로를 깊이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개인적 교제의 깊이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은 주님께서 우리와 올바른 관계를 새롭게 정립해 놓으셨으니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라 라는 말입니다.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뜻, 우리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올바른 관계를 통하여 구원을 유지해 나갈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바울이 9절에서 로마서와 다른 서신들에서 설명했던 말씀과 다른 복음을 제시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그가 여기서 전하는 기밀이 다른 곳과 빌립보에서도 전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복음과 일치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때로 연약하기 쉬운 우리의 순종의 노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뜻인가요? 물론 아닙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아는 것과 우리가 그분께 순종해야 할 필요성에 대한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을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해 줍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시는 길을 보여주십니다. 인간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된 사람은 살 것이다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 그것이 곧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고 주님과의 지속적인 관계, 구원을 유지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요한복음 15장 5절에는 예수님께서 친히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일회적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지속적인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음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지속적으로 거할 때에 열매를 맺게 될 것이지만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이라고 하는 책 16페이지에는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풀이해 줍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이 요지가 충분히 자리 잡아야 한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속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그분을 통치자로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계명에 순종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확신하고 완전히 믿고 신뢰할 수 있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충성을 증거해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 안에서 진정한 사슬을 갖게 될 것이다. 그것은 역사하는 믿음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사랑으로 역사한다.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구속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통치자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뜻, 그 소원에 순종하면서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해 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역사하는 믿음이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협력. 하나님과 회개한 죄인 사이에 협력이 있어야 한다. 이 일은 품성의 바른 원칙을 형성하기 위하여 필요하다. 인간은 자신이 완전을 얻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을 이기기 위하여 열렬히 노력해야 한다. 그러나 인간은 성공을 얻기 위하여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인간의 노력 자체로는 충분하지 않다. 하나님의 능력의 도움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인간이 일해야 한다. 유혹에 대한 저항은 인간이 해야 하며 그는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얻어야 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통하여 우리의 죄값을 갚으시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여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과의 예수 그리스도와의 새로운 관계에 들어간 우리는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과 애정과 사랑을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부와의 깊은 친밀함이 있는 것처럼 주님과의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가게 도와주옵소서. 그래 우리 속에서 들려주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에 순복하게 도와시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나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포도나무 가지가 원둥치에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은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붙어 있어서 주님 주시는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사정을 아뢰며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세미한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주님과 교제하는 신령한 즐거움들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